HR 아카데미가 픽한 이번 주 인사제도 관련 소식입니다. 직장인 10명 가운데 4명가량은 회사의 육아휴직 제도에 불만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HR테크 기업 인크루트의 설문조사에 따르면 미혼자 그룹에서는 자녀 계획이 없다는 응답 비율이 계획이 있다는 응답 비율보다 높았습니다. 기혼자 그룹에서는 현재 자녀가 있지만 추가 계획은 없다는 응답이 59.5%로 가장 많았습니다. 현재도 없고 미래에도 계획 없다는 응답이 뒤를 이었습니다. 자녀 계획을 세우는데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요인으로는 경제적 부담을 가장 많이 꼽았습니다. 한국의 출산율이 저조한 이유를 묻는 항목에도 경제적 부담을 꼽은 응답자가 가장 많았습니다. 미혼자를 대상으로 향후 결혼 계획이 있는지 묻자 있다는 응답은 64.6%, 없다는 응답은 35.4%로 나타났습니다. 없다고 응답한 이유로는 결혼이 아니어도 행복할 수 있다는 응답이 가장 많았고 아직 경제적 준비가 안 됐다는 응답도 많았습니다. 또 전체 응답자의 36.7%는 기업에서 운영 중인 육아휴직 제도에 대해 불만이라고 답했습니다. 이들 가운데 64.4%는 출산휴가나 육아휴직 활용으로 본인이 불리한 처우를 겪었거나 주변 사람이 불리한 처우를 당하는 것을 본 적이 있다고 답했습니다. 출산휴가 및 육아휴직 제도에 가장 빨리 개선돼야 할 점으로는 육아휴직 자동등록 제도의 법제화를 꼽은 응답자가 가장 많았습니다. 이번 주 주간인사 노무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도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